스마트 기계의 시대를 책임질 전문적인 기계공학 인재를 양성하는
스마트 기계 로봇 계열을 소개합니다.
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이자 스마트 기계의 시대입니다. 많은 곳에서 스마트 기계 전문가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 기계과에서는 설계, 가공, 제작, 제어, 관리에 이르기까지 기계공학 분야 전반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컴퓨터 설계 프로그래밍, 정밀기계 가공, 기계 가공, 자동화 설비, 반도체 장비에 이르기까지 첨단 기술 분야 전문 교육을 통해 풍부한 실무 경험을 쌓고 현장에서 요구되는 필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숙련된 기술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춘 스마트 기계 전문가가 되어 스마트 기계가 도입되는 모든 산업 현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. 어떠세요, 여러분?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단단하고 확실한 취업의 길을 걷고 싶지 않으세요? 취업의 꿈,
스마트 로봇 계열에서 이루어드리겠습니다.